귀여운 오빠가 아니라 아주 은근히 사람 죽이는 오빠네. 자, 하나 둘. 비가 오는 날에 하나 둘 우산을 받쳐주고 눈이 오는 날이 손목을 잡았는데 하나 둘 셋 넷. 오늘따라 내 모습이 사무치게 그립구나. 아, 죽도록 보고파서 오빠가 왔다. 둘 셋 넷. 비바람을 하나 둘 헤치며 찾아서 왔다. 오따 이거 옛날 노래라고 잘 안 해 다들. 어머나, 알았어, 부드럽게 가르쳐 드릴게요. 자, 위에서부터 다섯 번째 오늘따라 갑니다. 둘 셋 넷. 오늘따라 내 모습이 사무치게 그립구나. 아, 죽도록 보고파서 오빠가 왔다. 둘 셋 넷. 하나 둘. 비바람을 하나 둘 헤치며 하나 둘 찾아서 왔다. 박수. 노래 잘하니까 조금만 이렇게 포인트만 드려드릴게요. 셋, 넷. 하나 둘. 비가 하나 둘 오는 날에 자, 오는 날은 여기 한 박자를 갖다 또 3으로 묶어놨어요. 그죠? 네? 한 박자씩을 3으로 묶었다. 이렇게 3으로 묶어놓으면 어쩐다? 그 박자 중에 하나가 없다 생각하고 세 개로 나누어라. 원래는 세 박자인데 두 박자라고 생각을 하고 세 개로 나눠라. 그러면 빨리 가요. 어떻게? 비가 둘, 셋, 넷, 하나, 둘. 오는 날은, 오는 날은. 이게 아니라 오는 날은. 알겠죠? 시작! 오는 날은. 둘, 셋, 넷. 잘한다. 우산을 시작. 우산을 받쳐주고 받쳐주고 시작. 받쳐주고 받쳐주고. 이거 받쳐주고도 똑같아. 받쳐주고 시작. 받쳐주고 셋, 넷. 받쳐주고 느리 시작. 오는 날은 똑같아. 오는 날이 시작. 오는 날은 손목을 시작. 손목을 잡았는데 시작. 잡았는데. 옳지. 하나 둘 비가 하나 둘 오는 날 둘 셋 넷 하나 둘 셋 우산을 하나 둘 받쳐주고 하나 둘 셋 느리 빨리가 오는 날이 하나 둘 셋 손목을 잡았는데 손목을. 다음에 여기가 몇 박자예요? 두 박자. 두 박자. 이게 두 박자잖아요. 세수대야가 엎어졌으니까 두 박자. 그 다음에 원래는 여기가 세 박자여야 되는데 3으로 더 있으니까 하나가 없다 생각하고 두 박자를 세 개로 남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한 마디에 네 박자가 들어있는 게 4분의 4박자인데 여기가 두 박자, 여기가 두 박자. 이래서 네 박자가 된 거예요. 알겠죠? 예, 그러니까 이걸 길게 늘어뜨리면 안 되고 이걸 두 박자 늘어뜨린 다음에 빠르게 땅땅땅 이렇게 간다고. 아시겠죠? 자, 이 부분만 다시 갑니다. 하나, 둘, 셋. 손목을 잡았는데. 알겠지? 어이, 아우, 자기들은 한 개 가르쳐주면 두 개 알고 세 개 까먹고 그래서 너무 좋아. 하나 둘 오는 날이 손목을 아따 손목을 해서 두 박자 하고 잡았는데 가랑게 두 박자 쉬고 그렇게 급하면 어저께 가지. 다시 오는 날이 하나 둘 셋 넷 손목을 잡았는데 박수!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비가 오는 날이 좋아, 눈이 오는 날이 좋아? 눈 오는 날이 좋지. 눈 오는 날은 손목을 잡고 비가 오는 날은 우산을 잡았잖아. 어후, 눈만 와야지. 다시 갑니다. 하나 둘 비가 하나 둘 오는 날 둘 셋 넷 하나 둘 셋 우산을 받쳐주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눈이 하나 둘 오는 날에 하나 둘 셋 손목을 잡았는데 여기도 똑같아. 손목을 하나 둘 잡았는데 둘 시작 손목을 해 잡았는데 옳지. 오는 날이 하나 둘 셋 손목을 하나 둘 잡았는데 오 잘했어요. 셋 넷 오늘따라 내 모습이 사무치게 그립구나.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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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혈압 올리지 말고 예. 단계로 올라가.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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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붙이면 시작. 아, 아, 알겠어요? 아, 감탄사 죽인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오늘따라 내 모습이 해 사무치게 그립구나. 해. 아, 하나, 둘, 죽도록 보고파서. 이게 죽도록 보고파서가 아니라 팔을 조금 더 올려. 죽도록 보고파서. 시작.
죽도록 보고파서.
옳지. 시작. 죽도록 보고파서. 옳지. 오빠가 시작. 오빠가 왔다. 그냥 온 것이 아니라 획 돌아서 왔어. 왔다. 시작.
왔다.
목을 계속 뺐다가 다. 오빠가 왔다. 시작.
오빠가 왔다.
오빠만 해봐. 다 언니라서 잘 못하네. 시작. 오빠. 언니들은 조용히 하란 게. 시작. 시작. 오빠가 시작. 오빠가 왔다. 시작. 오빠가 뒤지게 오기 싫었다가 왔나봐. 오빠가 왔다. 시작. 오빠가 왔다. 삼네. 오빠가 왔다. 셋네. 오빠가 왔다. 셋네. 오빠가 왔다. 되고 있다. 되고 있다. 경산하네. 경산했어. 다시 하나. 고팠어 오빠가 와. 어째 음악이 지 맘대로 바꾸지고 난리야? 정말 희한하네. 다시 가볼게요. 오늘따라 내 모습이 사무치게 그립구나. 아, 하나 둘. 죽도록 보고파서 오빠가 왔다. 이것도 오빠가 오기 싫어갖고 그런 걸까? 희한하네. 어? 그러니까 자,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늘따라 내 모습이 사무치게 그립구나. 아, 저기서 누군가가 예, 알을 빨리 내고 싶어갖고 이러다가 자기도 모르게 안 내야 되는데 쟤를 아, 아 이렇게 잡았는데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늘따라 내 모습이 사무치게 그립구나. 아, 하나, 둘, 죽도록 보고파서 오빠가 왔다. 둘, 셋, 넷, 하나, 둘, 비바람을 하나, 둘, 헤치며 하나, 둘, 찾아서 왔다. 정갈게요. 둘, 셋, 넷, 하나, 둘, 비가 하나, 둘, 오는 날, 둘, 셋, 넷, 하나, 둘, 셋, 우산을 하나, 둘, 받쳐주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눈이 하나, 둘, 오는 날이 하나, 둘, 셋, 손목을. 그래, 마음이 급하니까 빨리 잡아야지. <laughs> 손목을 잡았는데, 자, 이러자. 이제 제가 박수를 두 박자에는 두 번을 치라 할 테니까 두 번을 딱딱 쳐. 그 다음 세 박자에는 세 번, 그럼 세 번 치고 노래를 하는 거야. 알았디요? 몰랐디요? 네. 자, 갑니다. 박수 세 번. 하나, 둘, 셋. 비가 둘, 한 번, 두 번. 하나, 둘, 세 번. 하나, 둘, 셋. 마이크가 모가지가 떨어져서 뭘 또 까먹기는. 마이크 모가지가 떨어져. 아까 이 소리였나? 지 맘대로 돌아가 버려 이게. 빨리 조치를 취해봐. 나만 보지 말고 다른 마이크로. 아, 나 진짜 이거 지 맘대로 돌아가네 모가지가. 그래, 어떻게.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세 번. 하나, 둘, 셋. 비가 둘, 두 번, 하나 둘, 둘, 세 번, 하나 둘 셋. 우산을 두 번, 셋, 넷, 세 번, 두 번, 하나 둘. 오는 날은 좀 올려봐. 세 번, 하나 둘 셋. 손목을 두 번 잡아 올리라고. 하나 둘 셋 넷 해. 오늘따라 내 모습이 해 사무치게 그립구나 해. 아, 두 번, 하나 둘. 죽도록 보고파서 오빠가 왔다. 두 번, 비바람을 두 번 헤치며 두 번 찾아서 왔다. 한 번. 오늘따라 내 모습이 사무치게 그립구나. 아, 두 번 죽도록 보고파서 한 번 오빠가 왔다. 두 번 비바람을 두 번 헤치며 두 번 찾아서 왔다. 아따, 이 노래 가르치기 엄청 마이크가 도와주질 않네 진짜. 답답하네. 자, 그래도 그렇게 박자 치니까 잘 들어갔죠? 다시 한번 갈게요. 세 번, 하나 둘 셋. 비가 두 번, 오는 날 세 번, 우산을 두 번 받쳐주고 세 번, 그리 두 번, 오는 날이 세 번, 둘, 셋. 손목을 두 번 잡아. 한 번, 한 번, 한 번. 사무치게 그립구나. 아, 두 번. 죽도록 보고파서 한 번. 오빠가 왔다. 두 번. 비바람을 두 번 헤치며 두 번 찾아서 왔다. 잘했어요. 해. 아싸 좋냐? 아싸 좋냐고. 한 번 해. 오늘따라 내 모습이 사무치게 그립구나. 아, 두 번 죽도록 보고파서 한 번 오빠가 왔다. 두 번 비바람을 두 번 헤치며 두 번 찾아서 왔다. 네, 여러분만 세 번. 하나, 둘, 셋. 두 번. 세 번. 하나, 둘, 셋. 사, 두 번. 맞춰주고 세 번. 하나, 둘, 셋. 둘이 두 번. 오는 날이 세 번. 하나, 둘, 셋. 손목 두 번. 하나, 둘, 셋. 한 번. 해. 한 번. 내 모습 한 번. 사무치게 그립구나. 아하, 두 번. 죽도록 보고파서 한 번. 오빠가 왔다. 두 번. 하나, 둘, 두 번, 하나, 둘, 지며 두 번 찾아서 왔다. 있잖아요. 제가 이제 사무실에서 우리 강사과정 이렇게 수업을 하는데요. 맨날 설거지 하는 사람만 설거지하고요. 제가 밥을 이렇게 다 해주면 돌아가면서 설거지를 하면 오직 좋아요. 근데요, 제가 밥을 대충 해놓고 나면 맨날 설거지 하는 사람만 설거지 하니까 제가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뺀질이들 때문에. 그래서 그 뺀질이들 꼴보기하고 밥을 내가 안 해버리고 그랬다가 또 마음이 아파갖고 또 해주고, 밥을 해줘야 하는 이유는 아무것도 없는데 그저 제가 팬들이 쌀도 갖다 주고 야채도 많이 갖다 주는데 그걸 갖다 우리 식구는 또 다 먹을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좋은 음식들을 나눴고 남 주느니 또 예총에 오는 선생님들 배고프니까 내가 밥을 해서 먹여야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했잖아요. 수업하고 옷도 안 벗고 내가 이렇게 밥을 해주고 그러거든요. 정말 번개처럼 밥을 해서 먹고 그런데 뺀질이 같은 것들이 먹기만 하고 안 하는 것들이 미워 죽겠어가지고
뺀질이가 누구의 칠판에 써놔봐요.
이제 그 주부들은 알아. 내가 말을 해도 또 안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또 예총 맛집이라고 말은 엄청 잘해갖고 밥만 먹으면 눈이 둥글둥글해하고 설거지하면 없어져 버려요. 그때는 꼭 설거지할 때는 똥 매롭고 오줌 매롭고 그래갖고 없어져가지고. 그래갖고 제가 꼴보기 싫어가지고 야, 밥 안 해! 내가 안 해준다. 내가 뭐 때문에 밥을 해주냐 저 뺀질이들 그러면서 그랬다가 또 몇 주 지나면 마음이 또 아파서 밥을 나도 모르게 하고 있어요. 다시는 안 하리라 마음을 먹었다 또 하고 또 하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오늘 노래 가르치면서 보니까 여러분들에게도 뺀질이가 있군요. 박수 두 번 짝짝 이렇게 치려는데 끝까지 안 치고 남이 치는 거에 박자 맞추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누가 뺀질인가 내가 눈 가리고 있는 게 아니라 다 뜨고 있어요. 까맣게 가려져 있어도. 어? 뽑아? 뺀질이를 뽑아? 엄마가 세 번 안 친 거 봤는데?
어떻게 알았어?
<laughs> 자, 자, 헤이.
이제 내가 눈을 시퍼렇게 뜨고 봅니다. 뺀질이가 누군지. 한 번, 해! 한 번, 한 번. 사무치게 그립구나. 두 번. 아, 두 번. 죽도록 보고 두 번. 한 번. 오빠가 왔다. 두 번. 헤, 헤. 두 번. 헤어지며 두 번. 찾아서 왔다. 박수.